Yeah. CS. Welcome to Rap Day. Mr. Jam on the bass. What? Yeah. Doing this shit a minute, kid. Talk to me. Yo, it was all a dream. Me and my brother Shakim and Rakim.
자, 여기 레이싱 국가대표 선수들의 BMX 프리스타일 파크 라이딩을 한번 찍어보겠습니다.
안녕하세요.
<laughs> 갑자기 인사를 왜 해? <laughs>
라이브입니다.
오! 이거 쉽지 않은데? 레이싱 선수가 turndown을 연습하고 있어요. No-hander. 오. 야, 레이싱 선수가 tail whip도 하네요. 자, 레이싱 국가대표 선수들이 레이싱 훈련이 없을 때 이렇게 프리스타일 park에 와서 프리스타일 자전거를 타면서 기술 연습도 하고, 두 가지 종목을 다 타는 게 굉장히 레이싱 쪽에도 그렇고 park 쪽에도 그렇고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아요. 오, 360. 기물을 낮게 깔면서 들어가는 연습을 많이 하기 때문에 이 park 기물에서 transfer를 하는 게 어떻게 보면 굉장히 비슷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이건 저도 못할 것 같은데, spine에 매뉴얼로 pop-up을 하고 spine air를 뜬 다음에 매뉴얼로 landing을 하네요. 자, 레이싱 국대 선수가 tail whip을 연습하는 이유는 아마도 레이싱 경기 중에 tail whip을 하려고 연습하는 것 같습니다.
지금 보니까 레이싱 선수들도 할 거 다 할 수 있네요. 360도 하고 turndown도 하고 no-hander도 하고 tail whip도 하고. 매뉴얼은 레이싱 선수가 훨씬 잘하는 것 같아요. 매뉴얼 스타일이 굉장히 다른데 기물을 매뉴얼로 이렇게 주행하는 컨트롤은 레이싱 선수들이 훨씬 뛰어난 것 같습니다. 그러니까 오! 와, 이걸 하네.
아닌가? 아, 이렇게 하면 팔을 뻗으면 되는구나. 이렇게 나왔을 것 같아. 아니면 뻗는 게 나았을 것 같아. 어떻게 생각해? 팔을 뻗는 게 낫는 것 같아? 아니면 다리를 이렇게
오!
우와. 이렇게 들어가. 오! 오! 오!
와!
스골. 스케.
시작. 와, 이거 진짜 아니잖아. 네.